안녕하세요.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각의 뜻과 성질에 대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각이 무엇인지 공부를 했고, 어, 각의 정확한 뜻, 그 다음에 어, 그 각의 평각, 그리고 음, 맞꼭지각, 맞꼭지각의 성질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평각이라는 것은 서로 어, 두 변이 반대쪽에 있으면서 한 직선을 이룰 때 각의 크기 백팔십 도가 되는 각의 크기를 평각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 맞꼭지각은 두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네 개의 교각 중에서 서로 마주보는 각을 서로 맞꼭지각이라고 한다. 이때 맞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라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자, 오늘은 교과서 백오십일 쪽입니다. 자, 교과서 백오십일 쪽을 펴주시고요. 생각 삼 번 보겠습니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할 수 있나요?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새로운 개념 직교라는 것을 공부하게 됩니다. 직교. 자, 직교는 여러분 두 직선 에이비와 씨디의 교각이 직각일 때 두 직선은 서로 직교한다, 서로 수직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옆에 그림 한번 봐주세요. 우리 여기 있는 이 파란색 선은 에이비라는 점을 지나기 때문에 직선 에이비라고 부르겠죠? 직선 에이비. 자, 그 다음 기호로는 당연히 이렇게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 위에 있는 세로선 얘는 C와 D라는 점을 지나기 때문에 직선 씨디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어떤 두 직선이 있는데 만나는 점이 있고 그 다음 만나게 됐을 때 생기는 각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만나게 되는 이 생기는 각이 바로 교각인데요. 이 관계가 교각이 보통 이렇게 생기면 이렇게 이런 걸 교각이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는 이 교각이 반듯하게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직각입니다. 직각. 자, 두 직선이 교각이 직각일 때 우리는 직교한다라고 하고, 어, 초등학교 때는 뭐라고 불렀어요? 수직이다라고도 배웠죠. 그래서 서로 수직이다라고 합니다. 두 가지는 같은 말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러한 관계를 가질 때, 자, 이러한 관계를 가질 때 우리는 뭐라고 한다? 그렇죠. 서로 수직이다 혹은 직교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기호로는 이렇게 직각 표시와 반듯한 모습, 이 반듯한 이 직각의 표시를 나타내는 것처럼 유사하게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직선 에이비와 직선 씨디는 어떻게 된다? 직교한다. 요 기호로 나타내게 됩니다. 요렇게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 수직 이등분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수직 이등분선은 말 그대로 수직이면서 이등분하는 선입니다. 자, 우리 어떤 선분이 있으면 그 선분을 이등분하는 거, 딱 중간을 찍으면 그걸 뭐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어떤 선분 에이비에서 중간인 점, 이 선분의 위에 있으면서 중간인 점. 자, 얘는 바로 어, 이 점으로부터 A와 B까지의 거리가 같게 하는 점. 얘를 우리가 중점이라고 불렀죠. 자, 이 중점을 지나면서 이 선분의 직교 혹은 서로 수직인 자, 선을 그으면 만나는 교각이 구십 도가 되게 그으면 얘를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부릅니다. 수직 이등분선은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수직이 돼야 돼. 원래 있던 선분에 만나는 각이 직각으로 만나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 조건이고요. 두 번째 조건은 뭐다? 이 선분 에이비의 중점을 꼭 지나야 된다. 뭐가? 이 직선 L이. 자, 그래서 이 직선 L은 선분 에이비와 만나는 각이 교각이 직각이 되면서 그 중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라는 뜻입니다. 중점 M을 지나고 그 다음에 선분의 수직까지 만족하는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할 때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수직 이등분, 직선 L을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한다. 자, 요까지 기억을 잘 해주세요. 자, 세 번째 개념 나오겠습니다. 세 번째는 수선의 발이라는 거예요. 어? 선생님 저 수선은 알아요. 수선이 뭐죠? 수선은 어떤 두 직선이 있을 때, 자, 이렇게 두 직선이 있는데 이렇게 서로 직교해요. 자, 서로 직교하면 L이라는 직선이 있고 M이라는 직선이 있을 때 L이라는 직선은 M이라는 직선의 수선이고요. M은 L의 수선입니다. 우리 수선이라는 용어는 이 서로 직교하는, 서로 수직이고 직교하는 이 두 직선의 관계에 있을 때 각각의 직선이 서로를 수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한 직선은 다른 직선의 수선이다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러면 L은 M의 수선이다. 혹은 M은 L의 수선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때 중요한 것은 수선의 발은 뭐냐? 그러면 어떤 직선이 있어요. 그런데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어떤 한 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얘는 L이라는 직선인데 여기에 P라는 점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P라는 점에서 L에 수선을 긋고 싶다. 그러면 당연히 이 P라는 점을 음, 이 L 위에 있지 않은 이 점에서 L에다 이렇게 선을 긋는데 이 선은 어떻게 직각이 되게 만나는, 만나서 생기는 교각이 직각이 되도록 이렇게 긋습니다. 그러면 이 점 P에서 직선 L에 수선이 되겠죠. 수선을 그어서 생겼을 때 요 만나는 교점, 이 H를 바로 뭐라고 한다? 수선의 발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 간단해요. 이렇게, 이렇게 직각으로 만나면 L과 M은 서로 직교 그리고 수직이라고 하고, 우리가 L은 M의 수선, M은 또 L의 수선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런데 이 직선 L이 있을 때 어떤 점 한 점 P에서 수선을 이렇게 구십 도 되게 수선을 그을 수가 있는데, 수선을 그으면 만나는 점이 생겨요. 그 점을 뭐라고 한다? 수선의 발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왜 얘기했냐면 우리가 지금 중요한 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알아보고 싶기 때문이에요. 최종 목표. 자, 만약에 어떤 점과 점 사이의 거리는 A와 B라는 두 점이 있으면 이렇게 혹은 이렇게 이렇게 수없이 A에서 B까지 어, 이어지는 선은 수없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짧은 선은 바로 A와 B를 잇는 뭐가 됩니까? 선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A에서 B까지의 거리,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선분 에이비다라고 지난 시간에 배웠죠. 자, 그런데 그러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아니라 점과 선 사이, 그러니까 직선 L이 있고 이 직선 L 위에 있지 않은 어떤 점까지의 거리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이 점에서부터 이 선까지에 있는 수없이 많은 점들까지 이렇게 수없이 많은 방법으로 이렇게 길이를 구했을 때 이 점에서부터, 점 A에서부터 직선 L까지 가장 짧은 길이가 어딘지를 찾아야 됩니다. 가장 짧은 거리는 이 점에서 직선 L까지 자, 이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수선은 뭐예요? 직각으로 이렇게 내리는 거죠. 자, 수선을 내렸을 때 바로 여기에 우리가 뭘 표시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수선의 발 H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 수선을 내렸을 때, 수선을 그었을 때 요 A부터 H까지의 길이, 이게 바로 뭐다? 가장 짧은 최단 거리가 되고, 우리는 이 최단 거리를 바로 A에서 L까지 거리, 한마디로 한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로 우리가 이제 정하게 됩니다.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이 점에서 직선까지 최단 거리다. 자, 최단 거리는 어떻게 정한다? 그 점에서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 점에서 L까지, 어, 점 P에서 직선 L까지 가장 짧은 길이 바로 뭐다? 내린 수선의 발까지 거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수선의 발 H라고 하면 당연히 피에이치, 요 피에이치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겠죠. 자, 여러분, 어떤 점과 점 사이의 거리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든 중요한 건 최단거리를 찾으면 된다라는 건데, 최단거리는 바로 점과 점일 때는 선분이 되고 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도 선분인데, 특히 점과 어떤 선분? 수선의 발, 그 점까지의 선분, 어, 그것이 바로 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요 개념을 지금 선생님이랑 다 어, 확인했는데 문제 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 사 번 선생님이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시고 선생님 풀이 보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한 눈금의 길이가 일인 모눈 종이 위에 직선 L과 세 점 에이비씨를 나타낸 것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세 점 에이비씨에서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나타내시오. 자, 여러분, 수선의 발이 뭐예요? 그 점에서 직선까지 수선을 내리면 만나는 교점, 그게 바로 수선의 발입니다. 그러면 직선 L과 일단 점 A에, 자, 점 A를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을 찾으면 A를 이렇게 삐뚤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해도 안 됩니다. 어떻게 내려야 돼요? 그렇죠. 바로 이렇게 직각이 되게 내려야 됩니다. 직각이 되게 내렸을 때 만나는 이 점, 얘가 뭐다? A의 수선의 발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수선의 발, 자, A의 수선의 발이고요. 얘가 자, A 다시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B에서 L에 내린 수선의 발. 자, B에서 L에 이렇게 직각이 되게 내려주세요. 만나는 점 생기죠. 자, 수선의 발 B 다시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C에서 수선의 발 내리면 직각이 되게 내렸죠. 만난 점이 있습니다. 얘가 C 다시 이렇게 되겠습니다. 각각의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나타냈고요. 세 점 A, B, C와 직선 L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그 점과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A에서 수선의 발까지 A 다시까지 거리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요? 이. 자, A와 직선 L까지, A와 L까지 거리는 이. 자, 그 다음 B와 L까지의 거리는, 자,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 몇 칸입니까? 세 칸. 다음 C와 L까지의 거리, C에서 직선까지 내린, 내렸을 때 만나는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 뭐예요? 한 칸 일. 자, 그래서 답은 이, 삼, 일 이렇게 우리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이걸 기호로 나타내면 선생님 뭐 A와 A 다시까지의 거리니까 선분으로 이렇게 나타내도 되겠네요. 만약에 기호를 이렇게 나타낸다고 하면, 자, 이렇게 나타내 보았습니다.